음.
선생님, 저 진짜 너무 힘든데 저 먼저 가고 집에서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 가고 싶어? 그래. 누구 걸 사진 찍어?
진짜.
아.
저도 힘들어요.
<laughs> 아, 월요일이구나, 오늘. 어. 그래. 그러면, 그래.
딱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선생님.
하나만 꾹 참자, 그러면. 자, 칠 번 갑니다. 자, 이거는 이제 쌤 읽어보니까 식품 매개성, 그치? 뭐 잘 들어온 거지. 흙 집어 먹어가지고. 원래 하나만 하려고 그랬는데. 자, 어, 뭐, <laughs> 뭘 이렇게 또 하고 있어. 어, 어, 힘들지. 월요병도 있고. 아, 괜찮아. 아, 맞아. 급할수록 돌아가라 그랬으니까 아직 이제 우리가 이제 따라갔으니까. 응. 앞에 거는 그치. 우리, 음, 다른 사람들 필요 없는 게 돼갖고, 치원인 필요 없는 게 돼가지고. 자, 설, 어, 이거는 식품 매개성. 이거 느낌적인 느낌 오지, 그치? 뭐 잘못 더러운 거 먹으면은 병 걸리겠지, 그치? 식중독 걸리고, 그런, 그런 내용이겠지? 근데 읽어보니까 이거는 설명문이야. 대부분은 이제 논설문이란 말이야. 우리 주는 글들이. 그러니까 주제를 찾는 거잖아. 그게 설명문은 뭐야? 별, 그 소재는 있어도 주제는 별로 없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내용일치 같은 것만 잘 보면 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 주장이 없으면 내용이 별로 없지. 자, eating에다가 S, 먹는 것은 소재야. 끝났어. 그치? affords에다가 기쁨을 줍니다. pleasure 다음에 끊고 at the risk of, 아, 뭐뭐의 위험에, 위험 위에서 즐거움을 줘. 미래 고통. 그치? 먹고 나서 이제 너 그렇게 실컷 술 먹을 때 너 실컷 먹다가 나중에 이제 훅 간다, 너. 그치? 먹을 때 즐겁잖아. 그치? 막 고기만 막 먹고 탄, 탄 거 막 먹지 말라고 하지만 먹을 때 즐겁잖아. 맛있는 건 원래 몸에 안 좋잖아. 그치? 대부분이. 응. 이게 누적이 되면 이제 큰일 난다는 거지. 햄버거, 롯데리아. 자, the obvious truth에다 S. 이, 이 명백한 진실은 holds에다 V, 유효하다지. Today 괄호를 묶고 오늘날. 자, more than, more 다음에 한번 끊자. 그 다음에 ever는 지금까지, 뭐 이제껏 그런 말이야. 항상 계속되는 거. 지금까지 이제껏보다 더 유효하다. 자, ever 다음에 끊고, 아, 뭐와 함께 그렇다는 얘기야? 우리의 increasing ability 꾸며줍니다. ing 동그라미. 증가하고 있는 능력, ability 다음에 끊고, 자, to detect가 ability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detect의 동그라미 일 번, and의 동그라미, identify의 동그라미 이 번.
우리의 탐지하고 식별하는 능력. Food foodborne illnesses. 자, 음식에서 유래된, 운반된 질병들을 탐지. 옛날에는 죽어도 죽었는데 내가 뭐 잘못 먹어 죽은지 모르는 거야. 그치? 옛날에는 그냥, 옛날에 수명도 짧았잖아. 그치? 한 오십 살에 죽으면은 그동안에 뭐 잘못 먹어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 알 길이 없지. 그치? 지금은, 아, 이런 것들이 해서 이렇게 이것 때문에 죽는 거야. 그러니까, 아, 골라 먹어야 돼. 이렇게 이제 사실 뭐가 나쁜 게 더 늘었다기보다는 이런 탐지하고 어, 병을 찾아내는 능력이 더 늘어난 거지, 우리가. foodborne이라고 돼 있죠. 우리 이게, 이거, 이게, 이게 bear borne의 요거의 피피형인데, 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원래 이거지. 아기를 낳다 할 때, 이게 아기를 낳다 할 때 이제 이거고, 이제 이것도 쓰는데, 요거는 어디, 이렇게 연결어로서, 어, 뭐, 뭐뭐로, 이 나아지는 게 항상 영어는 옮기는, 이렇게 옮겨주는 거야. 신이 보내면 내보내고 이렇게 운반하는 거야. 황새가 물어다주고, 뭐뭐로 운반된, 매개된 이런 뜻이 붙어. 이렇게 하면 음식으로 운반된, 이렇게 이것도 있지. Airborne이란 말도 있지. Airborne, 항 공중으로 운반된 항공수송, 뭐뭐로 운반된, 매개된 항공수송의 뭐 그런 뜻이야. 뭐뭐로 나아진, 나아진, 이거 결국 일맥상통하지, 뜻은. 그러니까 음식으로 운반된 질병들, 음식으로 매개된 질병들. 자, well publicized에다 피피, 잘 공개된 outbreaks에다 S, 병의 발발이 outbreak지, 그치? 자, 잘 알려진 발발은 전치사 어디에서부터 cholera의 동그라미 일 번, and의 동그라미, 살모넬라에다 동그라미 이 번. 회 잘못 먹으면 걸리지, 그치? 얘네들은 자, have에다가 V, 현재 완료지. have made. 자, made에다가 브이파이브라고 써야 되겠네. 음, 만들어 왔다, 하게 해 왔다. 얘네들이, 얘네들의 발발은 people에다 O, aware에다 C, 사람들이 알게끔 해왔다. that 이하를 that에다 세모, foodborne disease에다 S, 음식으로, 음식으로 운반된 질병이 makes에다 브이파이브, a lot of us에다 O, sick에다 C, 우리들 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해왔다. 이걸 이제 우리 이제 알게 됐단 말이야. 그치? 아, 콜레라, 아, 물 잘못, 살모넬라 뭐 이렇게 생선 뭐 균 먹으면 뭐 잘못되는 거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식중독. 자, 이것들이 우리들이 아, 음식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걸 사람들이 알도록 해왔다는 거야. sick 그 다음에 끊고 every year 매년 다음에 또 부연 설명이지. 즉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얼마나 그 콜레라랑 살모넬라균이 어떻게 발발해서 사람들이 아프게 한다는 걸 아프게 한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끔 만들었냐면 an estimated, 자, 추정된 어림잡아 seventy-six million illnesses. 자, 이거는 그냥 이거는 문장이 아니라 그냥 부연 설명이야. 문장 아니야. 콜론 뒤쪽에 어림잡아. 자, 치, 그 백만이잖아. million이. 그럼 천만이지. 칠천육백만의 질병들. 그 다음에 괄호를 묶어보자. annually부터 annually 괄호 열고, 자, annually부터 끊고 in the, in the United States alone 괄호 닫고. 어, 미국 매년 annually 매년 미국 한 곳에서만 칠천육백만 건의 질병이 발생을 한대. 이 병으로 칠천육백만 건. 그리고 자, with 뭐뭐와 함께, 뭐뭐와 같이, 이상과 함께. 그래서 칠천육백만 명이 병에 걸려서 자, 삼십만 명의 hospitalizations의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그 중에 삼십만 명이 입원하고 and 동그라미 오천 명이 death 동그라미 이 번 죽네. 다음에 끊고 자, imposing 부과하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자, 현재 분사야. 아무튼 imposing 뭘 부과하냐면 대략적 어림잡아 estimated cost 비용을 부과하면서 끊고 어디에 the tens of billions of dollars. 그러면은 billions는 십억이니까 십억이 공이 하나 더 있네. tens니까 그럼 수백억 달러의 비용을 부과하면서, 그치? For example 꺽쇠 예를 들어 장 C 버즈비와 테, 타냐 로버츠에다 S 이 사람들은 estimated에다 V 추정했대. 이렇게 that에다 세모. 뭐라고 추정했냐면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없네. 괄호를 묶을게. For six bacterial 자, pathogens 괄호 닫을게. 어, 여섯 개의 세균성 병원균이 밑에 있어. pathogen. 이 병원균에 대해서 for가 뭐뭐에 대해. 자, 이제 주어가 나오겠죠. The cost에다 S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인간 질병의 비용은 이 여섯 개의 세균성 병원균에 대해서 인간 질병에 대한 그 비용이 얼마가 이것 때문에 얼마를 우리가 손해를 보냐면 R에다 V, 그다음에 estimated 수동 추정됩니다. 끊고 뭐뭐인 것으로. 자, US 달러 아, nine point three to twelve point nine billion 이렇게 돼 있네. billion은 십억이니까 자, 백이십, 그치? 백이십이지? 구억이네. 연간 구십삼억에서 백이십구억 달러 annually 가로를 묶고요.
다음에 또 괄호를 묶을게. Of these costs 괄호를 묶고 이 비용 중에서 그 다음에 US 그 이십구억에서 육십칠억 billion에다 S 달러가 R에다 V. 자, attributed에다 수동 뭐뭐의 탓으로, 그러니까 뭐뭐를 탓하다거든. attribute 탓으로 여겨지다. 탓으로 여겨집니다. attributed 다음에 끊고 뭐야? 어, 음식으로 매개된 운반된 세균의 탓으로 돌려집니다. One estimate에다 S 하나의 추정은 suggest에다 V 이렇게 제시합니다. that에다 세모. 자, 여기 one에다가 일이라고 써있는 데다가 단수 S라고 써야 되겠네. 한 명. 그 다음에 괄호를 묶어버리자. Out of three consumers 끊고 industrialized nations 괄호 닫고. 자, industrialized는 피피, industrialized가 nations 꾸며줘. 산업화된 나라들. 응, 선진국이지, 그치? 선진국에서 세 명의 소비자 중에 한 명이 자, suffers에다가 단수 V. 고통을 겪다. 얘는 항상 suffer는 항상 조심해야죠. 수동태는 안 되는 동사야. 뭐 고통을 겪다 그러니까 수동태 같이 생겼잖아. 무조건 suffer from이야. 그냥 suffer from 몸으로부터 겨- 고통을 겪다. 자동사야, suffer는. 뭐 be suffered from 막 이렇게 하고 맞을 것 같잖아. 안 돼, 절대. 자, suffer 뒤에 s에 동그라미 쳐야 되겠지. 앞에 one하고 수일치 돼 있지. 자, 세 명 중에 한 명이 고통을 겪는데 뭐로부터 고통을 겪냐면 known에다가 피피 동그라미 일 알려진 and에 동그라미 이제 newly가 recognized 꾸며주고 자, recognize에다가 피피 동그라미 이. 자, 동그라미 일, 이 번이 뒤에는 foodborne disease를 꾸며줘. 자, 음식을 그러니까 알려지거나 원래 원래 알고 있었거나 아니면 새로 또 발견되는 그런 음식 매개된 질병들에 의해서 매년 고통을 겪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이 그게 식중독에 걸리건 뭐 하여튼 간에 먹고 탈난다 이거야. 자, and에 동그라미 그리고 if에다 세모 we look에다 에스브이. 우리가 이제 미국만 봤다가 globally 괄호를 묶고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we에다 S, might에다 V, also 괄호. 그 다음에 note는 우리 동사 원형으로 쓰였지. 조동사 뒷자리니까 우리는 뭐 주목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뭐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that에다 세모 뭐에 주목하게 될지도 모르냐면 hundreds of millions of people에다 S 백만이 백 개, 백 개가 있네. 백만 천억이네. 그치? 수억 명의 사람들이 people에다 S around the world 괄호.
전 세계 fall에다 V. 자, 질병에 걸립니다. fall sick 그 다음에 끊고 as 뭐뭐의 결과로서 as a result of consuming 소비 동명사지 소비의 결과로서. 다음에 contaminated는 피피 오염된. 자, contaminated가 food and water를 꾸며줘. 오염된 음식과 물에 물을 소비함 소비의 결과로서. children에다 S 어린이들은 under five 가로를 묶고요. 다섯 살 미만의 아이들은 still 괄호 여전히 suffer에다 V. 자, 어림잡아 estimated 일 점 오 billion 십오억이겠지. 십오억 annual 매년에 자, episodes 이렇게 돼 있지. 자, episodes에다가 선행사 우리 에피소드라고 사건. 그러니까 자, 오 세 다섯 살 미만의 어린이들은 대략 십오억 명이 매년에 그런 사건들 십오억 번이 걸린대. 전치사 of 뒤에서부터 뭐야? 자, diarrhea. 자, 뭐야? 설사지, 설사. 그치? Diarrhea. H 발음 안 되고 diarrhea. 설사 사건들을 겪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십오억 명이 설사 사건을 겪, 겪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거기 자, 에, 다 episodes에다가 선행사 쓰고요. 컴마에 동그라미 치고 계속적용법. 그 금 설사 사건들, 연간 십오억 회의 설사 사건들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느냐? result에다 V in의 동그라미 more than 그 뭐뭐 이상 three million premature death. 아, 조기 사망을 사망하네. 설사 십오억 번의 설사 사건이 삼백만 건의 조기 사망. 아, 다섯 살이면 설사 그 때문에 죽어버린다는 얘기지. 그치? 그걸 초래합니다. 음, 설사 조심해, 치워라.